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표재순입니다. 산업 생산 시대가 가고 문화 생산 시대가 오고 있다. 앞으로 각광을 받을 사업은 전처럼 상품과 서비스를 파는 사업이 아니고 다양하고 광범위한 문화적 체험을 파는 사업이 될 것이다. 문화적인 체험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문화를 파는 게 아닙니다. 체험을 한다. 그건 뭐냐면 내가 직접 만져보기도 하고 느껴보기도 하고 만들어보기도 한다. 그런 의미로 바꿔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 체험, 익스피리언스하는 그런 걸 더 강조하는 게 되겠죠. 문화라는 것은 공동체 구성원들이 시흥을 예를 들면은 시흥의 시민들께서 공유하는 생활 양식, 관습, 사고방식 및 가치관의 전부를 의미합니다. 문화의 가치는 뭐냐? 행복을 만드는 것이 문화다. 마음을 여는 것이 문화다. 또 경제를 살리는 것이 문화다. 그럼으로써 결과적으로 우리나라의 국격을 높이는 것이 문화다. 이렇게 도표가 되겠습니다. 문화융성이 이루어진 사회는 어떤 사회냐? 안과 밖이 모두 발전된, 그러니까 내면과 외형이 모두 발전된 사회가 바로 문화융성이 되어 있는 사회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문화라는 것도 공연도 있고 전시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가 많은데 자주 가셔서 체험을 하고 경험을 하고 좋다, 나쁘다, 재미있다, 재미없다 이런 걸 판단할 수가 있어야 결국은 아, 공연이라는 건 이런 거고 전시는 이런 거고 이건 체험이고 이거는 학습이고 이런 판단에 쓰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화 경험을 확대하는 거, 이것이 문화생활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확대할 뿐만 아니라 문화 공감을 형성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된다 말씀드리죠. 그런데 이게 어떻게 문화도시가 되느냐? 시민들께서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예술인의 역량을 강화해야 된다. 그리고 문화 공감대를 형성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것은 또 장기적으로 평가해야지 단기적으로 대개 우리 공직사회에 보면은 목표 정해놓고 1년 단위로 잘했네 못했네 이렇게 나옵니다. 왜? 실적 평가를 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문화가 발전이 될 수가 없습니다. 좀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이건 5개년 계획이다, 10개년 계획이다. 우리가 안 해도 요 다음에 누가 오더라도 그분들이 계속 할 수 있고 지속 가능한 그런 전략을 세워서 나갔을 적에 하나하나에 쌓여간다 이런 얘기죠. 시민이 위주고 문화예술 정책 결정자가 이게 3자가 삼위일체가 돼서 딱 손잡고 뛰시게 되면은 어려움이 있더라도 어려운 난관을 능히 헤쳐나갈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즐거운 겁니다. 대충 제 말씀은 이제 이 정도로 줄이겠습니다. 그래서 주인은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이 바로 of the, by the, for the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걸 염두에 두시면서 문화도시 시흥 우리나라 문화융성의 꽃을 아주 활짝 좀 피워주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